정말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난 예쁜데 내 모습 그대로를 좋아해야지. <laughs>
안녕, 예쁘니? 키스해줘. <laughs> 봐, 한심해. <laughs>
아, 인어를 왜 그렇게 좋아하지?
넌 정말 makeover 필요해.
어?
와, 집 멋지네.
어떻게 인어로 변할 수 있지?
생각해볼게. 비밀 도구를 이리 줘. Makeover로 프로그램해야 돼. 그리고 짜잔! 체크리스트가 있어. 첫째, 여드름을 제거해야 돼. 어우, 이런 끔찍해. 내가 고칠게.
어, 오. <laughs>
마법을 보여줘. 우와, 정말 효과가 있네. 작동하는 것 같아.
아, 잘 모르겠어. 아, 어떻게 됐는지 보자. 어? 우와, 나 예뻐.
여기 좀 도와줄래? 우와, 정말 내 도움이 필요했구나. 여기 체크리스트. 여드름 끝.
다음은 뭐야? 이게 뭐야? 너무 가려워.
다리털을 제거해야겠어. 비법이 있지. 꿀만 있으면 돼.
어?
준비됐어?
해보자. 별로 나쁘지 않아. 아, 남자들은. 정말 부드러워. 왜, 누가 이거 좀 버려줘. 어머나.
정말 1억이야? 맛있네.
이제는 다음은 뭐야?
좋아. 비늘이 필요해.
아, 뭐? 비늘을 어떻게 구해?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안 돼, 가야 돼. 내가 할게. 금방 돌아올게, 레이디버그. 누가 날 여기로 불렀어? 뭐 하는 거예요, 아저씨? 비늘처럼 보이네. 그래, 이거면 되겠어. 나 돌아왔어. 나 보고 싶었어?
찾았어?
물론 찾았지. 이걸 여기에 쓰기만 하면 돼. 위에 색을 칠해.
아, 도대체 얘 뭐라는 거야?
그래. 난 정말 잘해.
헉, 우와, 정말 아름다워.
내가 최고야. 다음 단계는 메이크업.
<laughs>
내 마스크는 안 돼.
고집이 너무 세. <laughs> 지금이 공격할 기회야. 예, 해냈어. 어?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아하, 이제 됐어. 어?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너 왜 그래?
어? 내 마스크 필요해?
그렇게 간단해? <gasps> 판다 눈이 됐어.
어, 뭐? 나 판다로 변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어. 다크서클은 이제 안녕. 내 걸작.
오, 우와, 나 멋지다. 넌 최고야.
그래, 나도 알아. 다음 단계로 넘어가자. 다음 단계는 귀야.
귀? 무슨 소리야? 어,
내 말은 귀를 보여줘야 한다고.
나한테 잘 안 어울리는데.
이런, 미안. 적어도 귀는 보여.
머리는 어떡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하, 빙고. 하, 냄새.
응? 응.
이렇게 막기만 하면 돼.
아, 우와, 정말 마음에 들어.
몇 시간 동안 그대로 두면 돼. 아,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네. 이제 뗄 시간이야. 좋아.
내 머리카락 정말 화려해. <laughs>
와, 정말 멋져. 하지만 넌 냄새가 나.
이게 내 몸에서 나왔어? 내 손톱을 어떻게 해야겠어?
뱀파이어보다 더 끔찍해. 적당한 게 있어.
우, 정말 따뜻하고 좋네. 이건 얼마든지 좋아.
좀 서둘러 줄래?
어? 멋지고 반짝반짝.
여기도 약간 필요해. 완료.
아, 내 손이 어딨지?
아!
이런, 찾았어. <laughs>
매니큐어를 칠할 차례야.
빨간색이 내 색이야.
넌 레이디버그야. 벌써 잊었어?
물론 안 잊었지. 멋진 손톱이 생겼어. <laughs> 마음에 들어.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음은 브라.
어? 어디서 구하지?
어디서 구하지?
이거 네 거야?
내 팬티에서 손 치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마법의 컨트롤러가 필요해. 아? 브라를 만들어달라고 부탁할게. 이제 됐어. 간단해. 내가 입어볼게. 보지 마. 예?
와, 예쁘네.
예? 어떻게 생각해?
이것도 약간 필요해. 물론 빨간색으로 칠해야지.
빨리 좀 서둘러 줄래?
완료.
우, 너무 좋아. <laughs>
한 가지 빠진 게 있어. 인어는 발이 없어.
아, 꼭 인어가 되어야 하나?
지금 그만두기엔 너무 멀리 왔어. 꼬리 만들어줄게.
좋아, 도움이 필요해. 어떻게 꼬리를 만들지? 생선 한 마리, 조개 껍질 한 무더기, 그리고 붉은 돌. 이 모든 걸 합치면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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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아, 제발 성공하기를. 나를 아름다운 인어로 만들어줘. 아, 성공했어. 나 멋져 보여.
그래, 정말 그래. <laughs> 너 괜찮아?
모르겠어. 인어는 이런 거야.
물속 여행은 어때?
아, 여기가 너무 좋아. 안녕, 스펀지밥. 다람이는 잘 있어. <laughs> 인어가 돼서 정말 좋아. <laughs> 휴. 그런데 아직 걷는 법을 모르겠어.
아, 그래도 준비가 됐잖아.
드디어 걔 마음을 얻을 수 있어. 이봐, 너.
어?
<laughs> 이제 마법을 부릴 차례야. <laughs>
어? 이게 뭐야? 오!
안녕, 나 기억해?
그런데 비린내가 나네.
예! 바다 최고의 파티! 으!
우와, 드디어 인어클럽에 왔어. 실수하지 마, 루나. 오, 이런. 여기서 꺼내줘. 난 다이빙을 잘 못해.
아, 보세요!
다리가 있어요.
이런.
메간!
메간!
오, 이런.
이봐 괴짜, 널 체포한다.
뭐야? 변호사를 불러줘.
가만히 있어. 눈 깜빡이지 마.
히히.
하하, 됐어.
난 감옥에 있을 수 없어.
있을 수 있어. 인어는 자유지만 괴짜는 감옥이야.
난 여기서 못 나가겠어. 난 왜 인어가 아니지? 어? 이게 뭐야? 다리처럼 느껴져. 세상에.
하하.
공포 영화에 나오는 것 같아. 우엑, 슬라임 독감에 걸린 것 같아. 이런, 무슨 짓을 한 거지?
안녕, 아가씨. 인어가 되는 걸 도와줄게.
마법의 거울? 하지만 어떻게 해야지?
위를 봐.
위? 오, 정말 이상한 상자네. 와, 여드름 제거기. 한번 써봐. 우, 야호, 여드름이 사라졌어. 이봐, 왜 멈췄어? 안 돼, 가지마, 친구. 멍청한 물건. 다른 방법이 있어. 안녕, 집게손. 꿀팁 조수 공석이 생겼어. 도와줄래? 멋져. 집게가 쓸모있어. 이유. 진짜 개로 하면 안 돼. 좋아, 된다. 마지막 하나.
데이트 늦었어. 안녕.
정말? 항상 날 도와줘. 어서 손가락.
어? 뭐 하는 거야? 이봐. 역겨워. 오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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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류.
해냈어. 지금이 기회야. 내 슈퍼 탈출 도구는 어디 있지? 트릭 하나면 자유야. 오, 이런.
뭐 하는 거야?
핀셋이 부러졌어. 다른 탈출 계획이 필요해. 그동안 눈썹을 뽑아보자. 아이야, 예쁜 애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 완료. 어? 왜 이렇게 빨갛지?
이봐, 죄수. 점심이야.
예, 점심시간.
바다 밑바닥에서 왔지. 하하하. 맛있게 먹어.
고마워. 역겨워. 이건 사람 음식이 아니야. 내 뷰티 박스를 확인해야지. 와우, 메이크업 세트. 좋은 생각이 있어. 항상 이 트렌디한 공예를 해보고 싶었어. 시작하자. 나처럼 그물 위에 파란색 섀도우를 칠해. 완료. 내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우와우, 멋져. 장식은 어때? 너무 귀여워 보여. 진주 샤워를 하자. <laughs>
여기 쓰레기 버리지 마.
이런. 부금.
미안해. 와우, 하지만 인어 메이크업은 끝나지 않았어. 아하, 바다 장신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많이 알고 있어. <laughs> 이제 조개 껍질에 그림자를 적용해볼게. 그런 다음 눈에 착용해. 예, 멋지다. 이봐, 경관님.
왜 그래?
나 인어공주처럼 보여요?
글쎄요. 얼굴은 합격. 머리 불합격.
경관님, 제발 도와줘요. 여기서 꺼내줘요.
그만, 그만, 그만해.
뭔지 모르겠어요.
메건 꺼.
두 번째 기회야. 미안하지만 열쇠가 필요해. <laughs> 바보.
그만.
아스타라 비스타. <laughs>
여기가 어디지? 괴짜는 어디 갔어? 너.
안녕, 경관님. 안 돼, 제발 감빵은 싫어요. 라라라이프 법원에 항의할 거야.
변기한테 말해.
머리가 왜 파란색이지? 무슨 세상에, 나 대걸레 같아. 아, 이번엔 푸들이야. 좋아, 포크. 너만이 내 머리카락을 살릴 수 있어. 역겨워. 머리를 더 자주 감아야겠어. 와우, 내 머리 정말 멋져. 이 예쁜이 좀 봐. 이런, 왜 이렇게 건조하지? 입술은 안 돼.
내가 도와줄게.
뭐야? 이 코코넛을 어떻게 쓰지? 사실 한 가지 방법을 알아. 하야! 명중! 잘했어, 손. 안녕, 공예 파티에 온 걸 환영해. 한 잔 어때? 코코넛 워터를 맛봐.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착하지? 혼합해보자. 립밤 같아. 잘 돼야 하는데. 와우, 입술이 아주 상큼해졌어. 상의를 갈아입어야겠어.
지루해. 뭔가 읽고 싶어.
하하, 여기 뭐가 있는지 봐. 딱 내 사이즈. 너무 멀어. 아하, 잠깐만. 나는 좋은 낚시꾼은 아니지만. 야우!
무슨 일이야?
뭐야? 이런.
감옥에서는 낚시 금지.
미안해요. 이거 가져가세요. <laughs> 세상에 예상치 못한 일이야. 하지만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어. 하, 새 패션 스타일을 생각해냈어. 안녕, 못생긴 옷들아. 팬티 혁명을 일으킬 시간이야. 멋져. 장식이 더 필요해. 재주꾼 루나를 막을 순 없어. 하하. 이런 세상에. 새 상의가 정말 멋져. 좋아, 이제 인어가 됐어.
아래를 봐.
뭐라고? 꼬리가 없어. 어떻게 하지?
쉬워.
어? 인어 꼬리? 하지만 작아.
다 그냥 물에 넣어.
알겠어. 우엑, 우린 할 수 있어, 친구. 변기 자쿠지가 마음에 들어. <laughs> 오, 이런. 우와, 이제 꼬리가 정말 커졌어. 예! Makeover 고문이 끝났어. 나는 인어야. 경관님,
뭐? 이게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제 날 내보내주세요.
이제 가도 돼.
하하, 이제 자유야. 고마워, 거울.
안녕. 조심해. 괜찮겠지?
다리가 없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어.
조심해요.
말도 안 돼. 크리스가 날 파티에 불렀어. 인어공주가 되다니 정말 멋져.
환상적인 하루의 열쇠는 환상적인 아침 식사로 시작돼. 거의 다 됐어. 맛있는 냄새. 와플에 토핑이 없으면 안 되지. 듬뿍 뿌려. 그래. Sprinkle을 더. 벌써부터 군침이 돌아. 셰프에게 찬사를. 잠깐만. 이걸 넣은 기억이 없는데? 와, 레이첼이 콘서트를 한다고? 인어 전용? 정말 아름다워. 콘서트에 꼭 갈 거야.
라라라라라.
그렇다면 인어가 돼야 해. 내가 갈게, 레이첼. <laughs> 이쪽이야. 여기가 내 방이야.
안녕, 티미. 안 되겠어.
좋아, 가자. 정말 미안해. 하지만 멋진 계획이 있어. 이제 시작하자. Rock and roll, baby. 잘 됐는지 보자. 우와, 정말 효과가 있었어. 레이첼 상품이 여기서 폭발한 것 같아. 완벽해.
완벽해.
그럼 좋아. 그럼 이 끔찍한 냄새는 뭐지? 누가 쓰레기 버리는 걸 잊었나?
저녁 거의 다 됐어, 티미. 참 싱싱하네, 티미.
여기서 타는 냄새가 나는데. 고마워요. 사랑해요.
하지만 생선.
비늘은 필요한 재료야.
그거 생선 비늘이야?
나도 이랬으면 좋겠어. 좋아, 이렇게 만들자. 마음에 들어?
글쎄, 마지막으로 치과에 간 게 언제였어?
심각해?
별로 좋지 않아. 어쨌든 꼬리를 확인해보자.
꼬리? 냄새나는 발뿐인데. 하지만 잠깐만. 새로운 꼬리처럼 들리네. 노래 멋져요, 친구. 정말 고마워요. 미안해요. 하지만 할 일이 있어요. 난 놀라운 공예가야. 본격적인 작업 시간이야. 해보자. 내 마법을 지켜봐. 크기를 늘려야지. 바로 이거야. 다음은 지느러미. 꽤 멋져 보여. 진짜 인어꼬리 같아. 이제 착용해봐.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나 어때? 인어가 된 건가? 어우, 이런. 어우, 창피하네. 아, 테이프는 뭐든지 고칠 수 있어. 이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 벨트를 착용할 수도 없잖아. 충분한지 어떻게 알지? 완료! 완벽한 꼬리. 예, 이제 준비됐어. 해보자. 조심조심.
뭐야? 이걸 올려야 돼. 재밌어.
들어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잠깐 멈춰요. 그게 지느러미라는 거예요?
<laughs>
안 돼요. 나가요. 왜요? 들어가야 돼요.
나 바빠요. 이거 마음에 드세요? 그럴 줄 알았어요.
너무 불공평해. 하지만 어떡해. 어? 너! 이건 내 집이야. 이봐요. 아, 가려야 해. 끔찍했어. <laughs> 그 꿈속의 여인을 못 만나겠어. 이건 불공평해. 도와줘.
불쌍해. 도와줄까?
뭐야? 이거 내 거야? 이게 뭐지? 레이첼이 날 도와준다고? 아, 좋아. 레이첼 만나기 작전 다시 시작. 이렇게 피부가 나쁘면 안 돼. 가짜 비늘은 필요 없어. 하, 이 잘생긴 악마는 누구지? 바보 같은 여드름. 이제 됐어. 정말 만족스러워. 아, 수분이 조금 더 필요해. 바로 이거야.
어우, 기분 좋네. 너무 상쾌해. 아, 근데 왜 이렇게 가렵지? 이해가 안 돼. 잠깐만. 어? 개전용?
<laughs> 미안. 이걸 써볼래? 해조류 추출물이 들어있어.
고마워. 아, 잘 돼야 할 텐데. 해초는 참 좋아. 잠깐 눈 좀 쉴게. 아, 바로 이거야. 이거 보여, 레이첼? 다 널 위한 거야.
와우, 특별한 느낌이야.
아, 물론 마스크는 아니야. 이제 피부가 깨끗해졌어. <laughs>
사실 꽤 괜찮아. 마음에 들어.
응, 다행이야.
으아!
무슨 일이지? 이런. <laughs>
저리 가!
입냄새 때문인가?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내 실수. 이제 이빨을 손볼 때가 된 것 같지?
좀 심각해.
그렇게 생각해?
여기 나중에 고마워할 거야.
와우, 정말 고마워. 얼른 씹어야지. 그래, 전부 다 필요해. 와, 민트 향이야. 턱이 좀 피곤해. 내 치아가 이제 하얘졌어? 알아보는 방법은 단 하나. 어디 보자. 정말 엄청나게 커졌어. 와우, 이것 좀 봐. 완성! 이제 진실의 순간이야. 이 털은 다 뭐야? 어?
내가 도와줄게.
정말? 아, 이거 내 거야? 믿을 수가 없어. 전기 트리머? 나한테 필요한 거야. 안녕, 일자 눈썹. 이제 콧수염으로 넘어가야지. 조심. 아기 피부처럼 매끈해. 아, 완벽해. 거의 완벽해. 여기 말꼬리가 있어. 오늘은 안 돼.
털이 왜 이렇게 많아?
와, 이 매끄러운 경이로움을 봐. 어떻게 생각해, 레이첼? 너 여기 조금
내 거 아니야. 가져가.
너무 무거워. 하, 여기 뭐가 들었지? 우와, 믿을 수가 없어. 아름다운 색상이 정말 많아. 이 반짝이 좀 봐. 우와, 행운의 날이야. 좋아요, 시작하자.
Close to you, I wanna be close to you, so I can feel your presence, rest my head inside your hand. Close to you, so you can hear my heart.
날 절대 못 잡아.
웃기네. 잠깐만, 이 음악은 뭐지? 멋진 그루브. 잠깐만, 넌 나랑 같이 가. 어서.
Close to you, I wanna be close to you, so I can feel your presence, rest my hand inside your hand. Close to you, so you can hear.
마음에 들어? 잠깐만, 네 얼굴이 안 보여. 안경이 필요해. 아!
하지만 한 가지가 있어. 어서. 이건 정말 끔찍해. 훨씬 더 매력적이야. 이것 좀 봐, 티미.
우와, 보인다. 마음에 들어.
예이, 이제 꼬리만 있으면 돼. 가져가.
뭐야?
날 믿어.
알았어, 고마워요. 이게 뭐지? 끝이 없는 것 같아. 이런. 됐다. 내 꼬리? 믿을 수가 없어. 딱 맞아. 하지만 이 상의는 벗어야 돼. 훨씬 낫네.
이봐, 이리 줘. 우와, 사랑에 빠졌어.
내가 갈게, 레이첼. 이번엔 들여보내줄 거야. 난 이제 인어니까. 정말 대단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고의 콘서트예요.
내가 뭘 놓쳤나? 나 여기 있어, 레이첼.
랄랄랄랄라. 어? 누구지?
안녕. 드디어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가워.
그래, 너무 로맨틱해.
예!
레이첼의 진정한 사랑이야. 그건 안 돼. 뭐야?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여기서 나가야 해.
레이첼? 너무 어색하네. 할 수 없지. <laughs>